카메라 3 넘겨봐.
그러네요. 카메라 되게 이쁘게 나오네.
자, 부조에서 저 넘기다가 말로만 힘드니까 가끔 이쁜 표정 나가면 3 잡아주세요.
<laughs> 이쁜 표정.
깜찍이 돼서 왔어.
자, 그럼 2로 시작할게. 준비. 3는 가끔 뭐 이쁜 표정이 있거나 뭐 그런 게 있으면 넘기고 1, 2만 가면 돼.
네.
카메라 2. 준비. 자, 시작.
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양양소녀고요. 오늘 여러분을 만나기 위해서 제가 양양에서 아침 9시에 버스를 타고 달려왔습니다. 양양에서 동서울까지 한 1시간 반이면은 버스로 와요. 생각보다 오래 안 걸리죠. 제가 이렇게 가까운 양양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오늘 조금 소개를 몇 가지 드리려고 하는데요. 양양이 혹시 어딘지 아시나요? 양양은 동서울에서 제일 가까운데 양양 위에 속초 그리고 밑에 강릉이 있는 그 중간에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속초랑 강릉은 많이 아시는데 양양에 뭐가 있는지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홍보대사를 좀 자처를 하고 양양 소녀로서 좀 활동을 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저희 컨텐츠는 거의 대부분 이제 제가 귀농귀촌하는 컨텐츠를 위주로 양양의 맛집, hot place, 놀거리, 먹거리 이런 것들을 많이 소개를 드릴 거고요. 많은 분들이 아마 강릉 하시면은 초당두부나 교동짬뽕 이런 거 많이 생각하실 거고, 속초 하시면은 아마 전복 뚝배기도 있고 닭강정도 있고 많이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근데 양양에는 장칼국수가 유명하고요. 낙산의 산채 비빔밥도 유명하고요. 그리고 강릉이나 속초는 관광지다 보니까 토종닭도 굉장히 비싼데 양양에서는 되게 싸게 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래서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양양에는 대표적으로 볼 게 낙산사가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낙산사가 속초에 있는 줄 아시는데 사실은 양양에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낙산사를 먼저 소개를 해드리고 싶고, 그리고 양양이 마냥 시골은 아니에요. 매달 둘째 주마다 홍대 디자인 플리마켓 같이 좀 넓게 패션쇼도 하고 불꽃놀이도 하는 행사들이 있는데 나중에 양양 오시면은 꼭 한번 들러서 보셨으면 좋겠고요. 다들 와주셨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앞으로 양양의 많은 놀거리들 많이 소개를 해드리면서 부가적으로 이제 제가 회사원으로 3년 일하면서 귀농을 하면서 어려웠던 점들 이런 것들 많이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혹시 제가 회사원일 때는 저는 귀농귀촌을 많이 꿈꿨거든요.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혹시 채팅창 계신 분들 중에서 귀농귀촌을 좀 꿈꾸시면서 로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으신가요?
Two.
네, 양양에 오시면은 팜스맨님 나중에 저희 집에서 주무시면 됩니다. <laughs> 그래서 네, 킹민님께서 양양하면 서핑이 유명하다고 하셨는데 맞고요. 근데 서핑 싫어하시는, 물 무서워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조금 서핑도 물론 좋지만 그 외에 다른 관광지들 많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혹시 귀농에 대해서 로망 있으신 분들은 좀 알려주시면은 제가 몇 가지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제 친구는 한 번은 이제 얘기를 한 게 시골에 가면은 스프링클러를 켜놓고 거기에서 막 뛰어놀다가 해가 좋으면은 이제 돗자리 깔고 누워가지고 선탠을 하고 싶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럴 거라는 생각을 갑자기 문득 하게 됐는데 막상 시골에 오면 얼굴부터 발끝까지 양말이랑 팔토시랑 장갑 다 끼고 절대 살을 내보이면 안 돼요. 그러면은 다 조금이라도 내놓으면 거기에 이제 줄이 가거나 다 타버리기 때문에 안 되고, 두 번째 이유는 풀독이 오르거나 살인 진드기 같은 게 물려버리면 병원에 응급실에 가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절대 하지 말라고 제가 친구한테 신당부를 했는데 이런 로망이 좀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 채널에 오시면은 저 같은 초보 농부가 조금씩 로망을 <laughs> 깨트려가면서 현실에 적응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많이 부족하지만 앞으로 라이브를 하면서 잘 부탁드립니다. 농담티비님께서 귀농하면은 뭐부터 준비를 해야 되냐고 하시는데 돈이 제일 중요하고요. <laughs> 땅은 임대를 하면 되니까 상관은 없는데, 임대를 하면 돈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제 회사를 다니면서 돈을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양양 최고 온도는 지금 어저께 해변가 보니까 49도 체감 온도까지 올라가는 경우도 봤고, 일반적으로 서울보다는 한 1, 2도 정도 낮아요. 아, 모자, 네, 감사합니다. 오늘 좀 신경 쓰고 왔어요. 근데 농사 지을 때 이렇게 멋진 모자를 쓰긴 하는데 이렇게 이쁘게 쓰진 않고요. 여기 이렇게 누르고 다 두르고 이렇게 일을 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런 로망을 또 버리셨으면 좋겠고, <laughs> 네, 현실은 돈이죠. 돈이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귀농 동기 같은 경우는 저는 회사가 너무 정신적으로 힘들어가지고 기회가 맞닿아서 내려오게 된 거였고요. 조금 평소에 조용하시거나 이런 거 좋아하시면은 한번 고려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무리.
그래서 앞으로 제 채널 많이 놀러와 주시고 오늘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참고로 이게 여러분 이게 마무리라는 뜻입니다. 자르라는 뜻이에요. 이게 목을 이렇게 자르는.